자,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지지저항이라 그러잖아. 자, 오늘 공구리 강의 한번 할까요? 공구리랑 제가 이제 이거를 공구리를 제가 한 정의를 해보자면은 쉽게 말하면은 바닥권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되는 구간을 저희가 이제 공구리라는 단어, 그 단단하다, 단단한 시멘트다, 단단한 시멘트다, 요런 관점에서 제가 공구리라고 여러분들에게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공구리를 보려면은 우리가 일단 바닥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한 상태에서 반등이 나와야 돼요. 그 바닥권에서 우리가 하려면은 일단은 장기 이평선, 우리가 111선이나 224일선이나 448일선이 있다고 하면은 224일선이 이렇게 움직였고, 111선이 이제 이렇게 움직였다. 그 다음에 448일선이 이제 이렇게 움직입니다. 잘 보세요. 그럼 주가는 이 상태면 주가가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빠진 상태입니다. 이 빠진 상태인데 우리가 바닥권이라는 것은 이 역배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위에가 448일선이고 여기가 224일선이고 여기가 111선이에요. 역배열이죠. 이 역배열 상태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되는 구간을 제가 공구리라는 명칭을 붙였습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물론 이제 여기 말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뛰어오르고 엘리어트 1파 자리에서도 우리가 지지라인이 형성되는 구간을 이제 공구리 또는 우리가 여기서 하이힐이라고 부릅니다. 공구리에서 이제 구간이 조금씩 달라요. 그 공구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주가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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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내려갑니다. 이렇게 통통 튀어가면서. 그런데 이 내려가는 이 추세를 바꾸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바로 직전에 이 종목이 바로 직전에 이 언덕 있잖아요. 요거 지금 동그라미 쳐볼게요. 어떻게 해서든 바로 직전에 언덕, 이 언덕을 돌파가 나와야 돼요. 바로 직전에, 즉 현주가 대비 바로 직전에 언덕을 주가가 여기서 만약 뚫지 못하면 계속 하방인데 이 언덕에 요 매물을 딱 이렇게 뚫잖아요. 뚫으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요 지지라인이죠. 되면은 여기를 우리가 공구리 라인이라 그래요. 이해되십니까? 왜냐하면 주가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 구간을 지나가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반등 나오면은 바로 직전에 언덕이 여기겠죠. 그죠? 이 종목이 여기를 뚫어야 올라가는 겁니다. 이걸 여기서 못 뚫으면은 또 하방이거든요. 바로 직전의 언덕을 어떻게 해서든 뚫어 올립니다. 이렇게 뚫어 올리면은 거기가 공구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자, 여기서 작은 언덕 하나를 만들고 이렇게 뚫어놓은 거, 요것도 공구리입니다. 왜? 여기가 바로 직전의 언덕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쌍바닥 찍고 올리는 거. 그러니까 바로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바로 직전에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이 봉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요거를 뚫어 올리는 거를 우리가 공구리다. 그러면은 뚫어 올리는 순간 뭐가 됩니까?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됩니다.
주가가 하락하던 주가가 반드시 지나가야 될 라인이 형성이 돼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바닥을 잡을 때 밑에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이 지지 라인을 다시 회복을 하지 못하면은 손절인 거고, 이탈시키면 손절인 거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공구리 뚫어 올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여기서 여기 바로 직전에 언덕이 매물이니까 여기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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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렇게 뚫어 올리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은 여기서 맞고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죠? 이 하방 추세가 그대로 유지되려면은 맞고 떨어지는 게 정상인데 맞고 안 떨어지면서 지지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 같은 경우를 우리가 이제 공구리, 여기서 하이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쌍바닥이 아니라도요. 주가가 내려가다가 외바닥에서 이렇게 뚫어 올려도 여기가 공구리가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하이힐이고, 여기가 하이힐 자리, 여기가 공구리 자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된다 1번. 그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공구리를 매매할 때는 여기서 딱 뚫어 올리는 이 봉이 있어요. 딱 이렇게 뚫어 올리는 봉. 그러니까 이 바로 직전에 언덕을 뚫어 올리는 봉의 시가 여기를 손절 라인을 잡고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그 우리가 차트를 보면은 물론 공구리 뚫어올 때 강한 거래량으로 뚫어. 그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공구리가 아직 안 나오죠. 보세요. 광림 같은 경우도 공구리 안 나오죠. 그 이게 올라가려면은 바로 직전에 언덕이 여기나 여기에요. 그 여기를 뚫어, 일단은 여기를 뚫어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뚫어 올리면 여기가 공구리, 그럼 우리가 공략을 할 수 있는 라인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 주가가 내려가다가 이게 하락으로 내려가다 바로 직전에 언덕을 딱 뚫어버리잖아. 봐봐. 이거 보이시죠? 바로 직전에 언덕을 딱 뚫어버리면은 여기서부터 추세가 바뀌어요. 이 내려가던 추세가 횡보나 우상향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지만은 무슨 말 이해되시죠? 요런 거 같은 경우도 보세요. 자, 여기서 주가 쭉쭉 내려갑니다. 쭉쭉쭉 내려가다가 그죠? 여기서 언덕 하나 만드는데 이 언덕의 고점을 여기서 뚫어 올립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공구리 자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올라갔다가 지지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여기가 하이힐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하이힐 자리입니다. 공구리 하이힐 잘 기억하세요. 하이힐은 뭐냐면은 주가가 급락이 나왔다가 그걸 회복하는 과정에서 수렴이 옆으로 가는 거죠. 요게 이제 우리가 마세라티 기법부터 거의 적용이 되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왜 하이힐 기법이라 했냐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굽이 하나 있죠. 내가 이게 다리를 딱 그렸을 때, 이렇게 발을 딱 그렸을 때 이 구두 모양이 나오잖아요. 구두 모양. 그래서 제가 이 하이힐 기법이라고 명칭을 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구두 모양이 나오잖아. 하이힐 구두 모양. 굽이 높으면 높을수록 신뢰도가 높다. 그래서 우리가 하이힐을 할 때는 뭐예요? 다리를 그리고 발을 딱 그립니다. 발을 그려가지고 이 발가락의 끝부분을 탁 튀어 오르면은 여기서 우리가 타점을 잡는 거예요. 참 간단하죠, 그죠? 어떻게 보면은 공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직전에 언덕이니까 요 라인 딱 뚫어 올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요게 공구리가 된 거예요. 물론 여기도 공구리가 됩니다. 여기도 공구리가 됩니다. 요 위치에서는. 요 위치에서는 지금 현재 여기도 공구리입니다. 그러니까 직전에 언덕을 뚫어 올린 자리가 우리가 공구리 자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지저항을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추천할 때 보면은 다 그래요. 예, 우리가 공구리나 하이힐이 형성된 것들 추천 많이 합니다. 보시면은 주가가 내려가다가, 주가 보세요. 여기서 쭉 내려가죠. 예, 쭉 내려가다가 보면은 바로 직전에 언덕들을 뚫어 올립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라인에서 뚫어 올리죠. 그러면 여기가 공구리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내려가던 추세가 횡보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바닥이었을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하이 조금 실패했긴 실패했지만은, 그죠? 예, 요런 거는 한 번 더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어낸단 말이죠. 여기도 공구리. 보이죠? 여기도 공구리죠? 여기도 공구리. 여기 하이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골 한번 파고 갔지만은. 유라테크도 잘 보세요. 제가 왜 유라테크를 드렸겠습니까? 이 유라테크도 지금 차트가 돌아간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주가가 주구장창 내려오다가 바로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자, 보이나요? 여기서 이미 전고 언덕을 뚫은 자리가 어딥니까? 여기죠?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지금 전고 언덕을 뚫었잖아요. 보세요. 물론 여기도 뚫었네. 여기도. 여기서도 공구리, 여기도 공구리. 이미 바닥이 형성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유라테크는 여러 번 드렸습니다. 여기서. 오케이?